오늘 먹거리는 오래간만에 영천에 낚시로 와서 영천시장에서 준비합니다. 지금 이제 들어가는 길만 다듬어 놨는데요. 아, 저 작업을 나이 엄두가 안 나네요. 아, 덥다 덥다. 안녕하십니까, 한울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출조한 곳은 어, 영천시에 위치한 조그만 소류지입니다. 여기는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어, 상류 한 오분의 이가 부들로 뒤덮여 있고요. 나머지는 전부 다 전역이 마름으로 뒤덮여 있습니다. 여기도 전형적인 토종토고 어, 거의 배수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어, 전형적인 묵은 저수지입니다. 오늘은 긴데보다는 작업하려면은 긴데에 작업하려면 힘들기 때문에 어, 짧은 데 위주로 작업을 해서 어, 좀 무리해서라도 열두 포인트 작업을 해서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아, 작업할 때는 이런데 다 기분은 좋은데 붕어들이 나올 것 같고, 작업하고 나서 밤에 앉아야 될 텐데 항상 후회하는 게 작업해 놓고 힘들어서 자면은 총알 차놓고 이래서 참 아쉬울 때가 많거든요. 됐습니다. 자, 정면부터 마름 구멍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름철 수초 작업은 찬물 인자 세 개로도 안 됩니다. 찬물 인자 한 열 개 정도는 발휘해야지.
야, 열 포인트 완료했고요. 아, 두 포인트 남았습니다. 아, 어, 이제 수면의 마름 작업은 끝났습니다. 작업을 하다 보니까 물수세미가 조금 있거든요. 제 최애 아이템이죠. 투 플러스로 해서 저의 최애 아이템 바닥도 확인하고 바닥 정리 작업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물수세미 뿐만 아니고 마름 줄기들, 줄기들도 서로가 이렇게 X자로 형성이 되어 있는 것들은 찌내릴 때 채비가 걸려서 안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거는 어쩔 수 없이 몇 가닥씩은 잘라주고 다시 잘린 마름 줄기들이 떠올리, 떠오르면은 상부에 또 정리 작업을 한 번 더 해야 됩니다. 역시 마름 줄기들이 몇 가닥씩 안착 지점에 누워있는 것들이 있네요. 아, 예. 수초 작업이 끝났습니다. 지금 바닥 작업하면서 살짝 떠 있고 옆에 것들이 들어와 있는 것만 정리하고 수초 작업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힘들어, 너무 힘들어.
조금 힘들어도 정성을 들여야지 낚시할 때 입에서 욕이 안 나옵니다. 아, 됐습니다. 마무리하고 이제 대편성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작업을 해놓고 어, 너무 더워서 차에서 에어컨 바람 좀 쐬다가 왔습니다. 지금부터 대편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에이, 괜히 열두 구멍 팠네. 네 구멍만 파고 말걸. 대편성을 완료했습니다. 이십 대에서 이십육 대까지 열두 대를 편성했고요. 거의 저한테 있는 짧은 대는 총동원했습니다. 이제 남은 거는 이십팔 대밖에 없습니다. 수심은 한 팔십에서 일 미터 정도 나오네요. 여기 바로 요 위에 한, 한 오, 육십 미터 위에 있는 외약구님 자리도 한 수심이 팔십에서 일 미터 나온다는데, 여기가 묵은 저수지가 되다 보니까 수심은 완만한 것 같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중간에나 이런 데 뭐 한 더 깊겠지만 일단 연안 쪽으로는 완만합니다. 아이고, 야간 마치고 하고 또 무슨 작업이고, 이 앞전에 맨 땅에 해가지고 늦게 가서 꽝 쳐서 복수하려고 내가 지금 작업하러 오자고 그랬는데, 제가 죽겠으면 제가 죽겠어요. 여름에 작업하지 맙시다. 아이고, 해가 갈수록 따르네. 에 아이고 대라. 그래도 뭐가 움직이긴 움직이는데, 음, 아이고 더 올려보자.
어둠이 내리고 찌부를 밝혔습니다. 아, 옥수수 여섯 대, 새우 여섯 대를 끼워서 캐스팅을 끝냈거든요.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반응이 없습니다. 어둠이 또 좀 더 깊어지면은 어, 붕어들이 움직일 것 같은데 지금부터는 어, 밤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방금 왼쪽 세 번째 대 아무래도 잡곡이나 잔챙이가 걷는 것 같은데 바짝 들어오더만 뚝 떨어지네요. 일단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뭔지 몰라도 생명체가. 드디어 붕어 나왔습니다. 아, 오른쪽 옥수수에 나왔네요. 붕어 나왔어. 옥수수에 일곱 치 정도 되겠네요. 일곱 치. 크지는 않지만 마름 작업한 곳에서 멋진, 한 크진 않아도 일곱 치, 한 이십일, 이 되겠네요. 한 마리 나왔습니다. 가라. 아, 아침 일곱 시, 일곱 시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야, 붕어 최고는 거의 뭐 좋진 않지만 일곱 시 한 마리. 가라. 우와. 있다, 있다, 있다. 왔다, 왔다. 붕어 사이즈가, 아, 거기서 거기네요. 아, 잠시 입질이 없어서 휴대폰 보고 있었더만 바로 쳐박아 버리네요. 이공대 아침에 다 옥수수를 끼워놨거든요. 야, 붕어는 참하고 이쁩니다.
오, 잠시 휴대폰 보고 있었던 걸 바로 쳐박아 버리네. 오, 가라. 이야. 아, 햇살이 너무 따갑네요. 오랜만에 영천에 있는 소류지에서 어, 마름 작업을 해서 하룻밤 낚시를 즐겨봤는데요. 아, 조금 아쉽네요. 아, 좀 묵은 저수지가 돼서 수위가 좀 낮은 게 조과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수위가 한 미터 오십 정도만 되면은 이 마름밭에 딱 좋은데 수심이 일 미터권이라서 아, 조금 아쉽네요. 어제 그렇게 땀을 흘리고 작업을 했는데 아, 손맛을 봤으면 좋지만 그래도 붕어를 만났다는 것으로 만족을 하고 여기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바로 위에 우약군님이 또 아, 집에 가자고 울고불고 난립니다. 덥다고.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아, 어쩔 수 없다. 여름에는 붕어 구경하는 걸로 만족하고.